어쩐지 하리 씨가 저랑 뭔가 좀 코드가 맞는다 했더니 아, 촌사람 촌사람이네.
네, 존년, 존놈.
아, 촌년 촌놈. 아니 이제 한국말 왜 이렇게 잘하는 거예요? 촌년 촌놈을 어떻게 알지? 와, 예.
안녕하세요. 다낭 이쁜입니다. 오늘 조카 하리가 자동차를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촬영을 가자고 했더니 이렇게 자동차를 갖고 와서 저보고 옆에 타라고 하네요. 한번 같이 타고 이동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무슨 차를 갖고 왔어.
밖에 위험하잖아요.
밖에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근데 자동차는 누구 거예요?
언니,
아는 언니 거예요? 아니면 친언니?
찐 언니. 네, 지금 가요?
네, 지금 가요. 우리 그러면 어디로 갈까요? 호이안 가요?
고향 가요.
네.
아, 깨끗해요.
아, 이 정도면 돼요.
근데 방금 있어요.
또, 와이퍼 왔다 갔다 했어요? 알겠어요. 우선 직진 계속 하세요. 와이퍼 꺼드릴게요. 됐다. 이제 끈 것 같아요. 아니, 자동차 본인 게 아닌 게 확실하네. 와이퍼 끄는 방법을 모르네. <laughs> 땀도 안 나고 너무 좋다.
이 길이 갈 수 있어요? 저.
갈 수 있어요. 여기가 호이안 가는 차 없는 길이에요. 직진 가면 돼요.
아, 네네.
근데 이상하다. 베트남 사람이 저한테 물어보면 좀 이상한데요. <laughs> 직진, 직진. 직진하시면 돼요. 호이안 가는 게 어려울 수도 있어요. 왜냐면 길을 막아놨다 그러더라고요.
아,
길이 만약에 뚫렸으면 우리 호이안은 어떤지 차로 한 바퀴 돌고 와요. 근데 만약에 막아놨으면 어쩔 수 없이 거기까지만 갔다가 와요.
네.
예. 우리 친구님 결혼했어요?
네, 결혼했어요.
결혼했어요.
여기,
하리 씨는 결혼 안 했죠?
네, 안 했어요.
이 운전한 지 얼마 되셨어요?
2년 됐어요.
2년 됐어요? 아, 근데 가끔, 그러니까 운전을 자주는 안 하죠.
네, 차 없어서.
차 없어서. 언니 자전거 타고 다니면 좀 못 산다.
네네. 아니요, 지금 자전거 없어요. 그 자전거 비싸요.
자전거도 비싼 거 있어요.
운동 사람. 자전거 있으면 부자야.
자전거 있으면 차라리 부자야. 아, 우리나라랑 비슷하다. 결혼해요. 제가 축의금 돈 많이,
많이 줘요?
예, 많이 드릴게요. 아유, 우리 직원이 결혼하는데 제가 축의금 많이 드려야죠.
네. 네.
예. 예.
고마워요.
<laughs>
미리 고마워요.
근데 누구랑 결혼할지 모르죠, 아직.
네, 아직 몰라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이 조금 궁금해할 수도 있어요. 하리 씨가 나이가 28이라고 얘기했더니 결혼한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 있는데 아직 결혼 안 한 거죠?
네. 네. 네네.
알겠어요. 누구랑 결혼할지 모르고 <laughs> 결혼하면 이제 축의금.
아직 몰라요. 아, 아니, 삼촌 엄마 줘요.
아, 제가 얼마 드리냐고요?
네.
조카가 우리 한국에서 결혼하면 보통 얼마 주지? 우리 조카 주는 만큼 줄게요.
지금 미리 주면 돼요?
지금이에요?
그러면 만약에 결혼 안 하면 저 다시 돌려줘야 돼요? 무조건 결혼해야 돼요, 그러면? 아, 네.
50%.
또 50%를 왜 떼고 준대? 이상한. 아직 결혼을 안 했다는 거 하나 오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외곽도로로 돌아왔는데 이게 해안도로 저쪽에 JW 메리어트 호텔하고 롯데면세점이 생기는 곳이에요. 그런데 지금 아예 오픈도 못했죠. 아, 이거 너무 천천히 가는 거 아니에요? 여기 무슨 단속 같은 거 해요?
아, 여기 지금 속도 검사 원래는 40.
40km.
네네. 밑에
지금 40km. 아, 그래서 지금 딱 40km로 달리는구나.
오토바이 있으면
아, 오토바이는 막 가는데 그러면 가끔 여기 경찰이 있어요?
네. 네, 있어요. 가끔 있어요.
가끔 있어요?
네.
근데 그 경찰이 40km인지 어떻게, 40km 이상인 거 어떻게 알아요?
그 머신 있어.
머신 있어요?
네.
난 머신 들고 있는 경찰 한 번도 못 봤네. 아, 이게, 아, 천천히 가야 되겠다. 이렇게 막 유턴하는 차가 있어갖고. <laughs> 아, 그리고 이게 외국 사람들이 이렇게 조깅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베트남 사람도 요즘 조깅 많이 하고. 아, 네.
양키.
뭐요?
양키.
양키. 이 양키. 가면서 양키라는 말을 써도 되나? 누가 양키라고 가르쳐줬어요? 야, 이거 좀 웃기네. 지금 이제 하얏트 지났고요. 하얏트도 요즘 한 50% 할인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손님이 없어요. 여기 하리씨 혹시 예전에 뭐 코로나 전에 뭐 했어요?
네. 네. 매니저 식당.
식당 매니저 했어요?
네.
어떤 식당? 그러니까 한국 식당 아니면 한국 식당 매니저 했어요?
한국 식당. 네.
이제 야시장 근처에 한국 식당이 있어요?
네네.
호이안 야시장 근처 한국 식당에 매니저를 일했어요?
네.
아, 궁금해.
네.
한국말 할 줄 아는 식당 매니저 보통 얼마 받아요, 월급?
네. 1,200만 동, 1,500만 동 정도.
1,500만 동?
네.
1,500만 동이면 한 70만 원, 75만 원.
네.
한국 돈으로.
네, 네.
오, 생각보다는 많아요.
<laughs>
제가 생각을 너무 작게 했는지 몰라도.
근데 힘들어요.
아, 한 달.
그 한 달 두 번만 쉬는 날.
한 달에 두 번밖에 안 쉬어요?
네. 그리고 시간도 9시부터 9시, 저녁 9시까지 점심 2시간 쉬.
그러면
그리고 주말도 손님 더 많아요.
아, 주말엔 사람 더 많았고 평일에 쉬고. 그러면 출퇴근은요? 호이안에 살았어요, 그때?
그때 갔다 왔다.
갔다 왔다? 뭘로? 자동차로, 오토바이로?
오토바이.
와, 오토바이로. 몇 시간 걸려? 몇 분 걸려요? 집에서?
40분.
하루에 편도 40분. 오토바이로 거의 1시간 반을 왔다 갔다 해서 매일 그 밤 9시에 끝나면 가로등 없는데도 되게 많은데 되게 어둡고 위험하고 그러지 않아요?
야. 네.
밤에 오토바이 타고?
익숙하면 괜찮아요.
아, 익숙하면 괜찮아요.
네.
그래. 아, 여긴가 보다.
있죠?
예, 있어요. 저건 뭐야? 우리 갈 수 있는 거예요?
검사해야 돼요. 우리 스탑하고 검사 온 checking.
Stop하고 checking.
아, checking.
저 앞으로 가라고 하네요. 와, 완전. 이상하게 잘못한 거 하나도 없는데 되게 긴장돼요. 아, 와, 이거 완전 신기한 장면이다. 우리 한번 가볼까요?
네, 가야 돼요. 안 가면 안 돼요.
<laughs> 공안 있으니까.
이거 그만 있으니까.
그러면 저기 운전자만 가는 거 아니고 다 같이 가야 돼?
네.
운전자만 아니면 다 같이?
다 같이. 네.
오케이, 우리 한번 가봐요.
네. 여기 검사.
아, 열 검사 먼저 하고,
Dạ hai à?
써야 돼요?
네.
이거, 우와, 다 베트남 말이다. 이거 어떻게 적지? 적을 게 엄청 많네.
No, no, no. Dạ. 기다리세요.
아, 기다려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했어요.
뭐야?
끝났어요.
끝난 거야?
네.
아, 그냥 이렇게 서류만 내면 되는 거구나.
그럼 이분은 물어 호이안 어디가? 그래서 가서 뭐 해요? 그럼 그래.
아, 왜 가는지 물어보는구나.
네네, 뭐 이유.
뭐라고 얘기했어요?
또 아주 <laughs> 그냥 지금 체크인.
채팅. <laughs> 그냥 막 얘기하면 되는구나. 알겠어요. 가요. 와, 덕분에 신기한 경험했어요.
진짜?
네, 저런 공안 있죠, 공안.
네.
공안을 보면 어때요?
네. 조금 걱정해요.
아, 조금 딱 걱정해요.
네.
내가 잘못한 게 있어서 아니면 없는데도.
없어도 걱정. <laughs> 문제 없어도 걱정해요.
<laughs> 아, 그게 하리 씨만 그런 거야? 아니, 베트남 사람들은 이제 공안만 <laughs> 보면 뭔가 <laughs> 좀 그렇죠.
다. 네.
근데 궁금한 게 있어요.
네.
하리 씨가 이렇게 지금 정말 우리, 와, 나 이렇게 40km 딱 맞춰서 가. 나 지금 이래갖고 언제 가냐고, 호이안을. 이렇게 가는데, 그리고 지금 완전 신호등 잘 지켜서 가고 있어요.
네.
그리고 면허증도 있고, 지금 뭐 안전벨트도 맸고, 이렇게 하고 가고 있는데, 경찰이 잡았어요.
네. 네.
경찰이 잡아서 막 뭐라 그래요.
네.
그러면 공안한테 이야기해요? 나를 왜 잡았어요? 난 잘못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 막 이런 얘기 해요? 막 이렇게 무조건 예예 하는 거예요?
아, 예, 예. <laughs> 예.
아, 근데 혹시 그 베트남 남자분들 중에 공안한테 막 대드는 사람도 있어요?
네, 있어요. 하노이, 하노이.
하노이 사람들은 공안한테 대들어요?
아, 네, 그 말.
아, 대들진 않고 그래도 할 말은 하는구나.
네.
아,
오토바이 자주 그 레드 스톱 안 해.
응.
그냥 가. 그래서
아, 레드 빨간불 들어왔는데 정지 안 하고 갔어.
네, 갔어.
예,
그만 잡았어요.
예.
네, 저는 아, 눈 아파요. <laughs> 못 봐요. 미안해요. 그럼 아, <laughs>
눈 아파서 잘 못 봤어요. 그런 얘기를 공안한테 얘기해요?
아, 가, 가. 그럼 있어. 맛병 가요.
아, 그냥 그러면 가라고 할 때가 있어요?
네.
아,
번 저도 그 공안 잡 때 그 아는 사람 전화하면 아, 괜찮아요.
잡혔는데, 예. 아는 사람 전화하면 괜찮아요?
네.
아,
좀 공안 친구 있으면 진짜 편해요.
공안 친구 있으면 편해요? 아, 그러면 우리 조카는 저기 공안 친구 있어요?
네, 있어요.
아, 응.
흔히 하면 그 공안 높은 사람 알아야 돼. <laughs>
조그만 거는 좀 이렇게 그냥 아는 사람이면 되는데 좀 많이 잘못했을 때는 좀 높은 공안을 알고 있으면 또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야, 하리 댓글 읽어요?
네.
예, 우리 조카를 위해서 댓글은 요 나쁜 댓글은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 댓글 중에 이게 있더라고요. SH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면 조금 산다. 그래서 이걸 물어보래요.
근데 아, 옛날에 나 그렇게 해요.
네. 네.
근데 지금 요즘
아, 옛날에는 SH를 타고 있으면 좀 부자다 그랬는데 요즘은 아니에요?
아, 네, 네, 요즘
예. SH 타고 다니는 사람들도 많고 뭐 그거보다 더 좋은 오토바이도 있고.
네.
예, 이 댓글에 어떤 분이 이걸 물어보래요. 너네 아버지 뭐 하시노? 물어보래요.
봤어요.
봤어요?
그,
<laughs> 너네 아버지 뭐 하시노? 이걸 물어보래요.
부산말.
<laughs> 아, 부산말 와 이런 것도 알아. 와. 그러면 부모님은 고향은 어디예요?
아, 야라, 달랏 근처.
야.
아, 좋은 말 댓글 해주세요. 나쁜 <laughs> 댓글 하면 진짜 나 다 알아서 마음 아파요.
아, 그러니까 나쁜 댓글은 가슴 아프니까 좋은 댓글만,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코로나 끝나면 우리 좀 많이 돌아다니면서 재밌는 거 많이 찍어요.
네. 네.
지금은 어쩔 수 없이 사무실에서 찍고 차 안에서 찍고 그러지만 이제 진짜 코로나 딱 끝나면 우리 좀 많이 찍으러 가요.
네.
우리 여기 안방비치 잠깐 들렸다 갈까요?
아, 안방비치도 그 확진자 나왔다고 하더니 막았어요.
아, 막았어요.
맞죠?
네. 지금 스탑 금지.
응. 어. 아.
5월 5일부터.
어.
응.
아, 5월 5일부터 여기 못 들어간다고 해놓은 거네요.
네, 네, 네.
안방비치를 못 가게 하니까, 안방비치에 원래 외국인들 엄청 많았거든요. 근데 완전 망했네.
다 망했어.
외국 사람 한 명도 없네.
우리도 망했어.
우리도 망했어. 강원도 정선, 뭐 경상북도 영주라고 그 시골 있어요. 시골.
네.
그래서 지냈는데 여기 호이안 오면 저는 되게 기분이 좋아요.
아, 똑같아요?
비슷해요.
아.
비슷해요. 경북 영주에서 풍기 가는 그 안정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 지나가는 거랑 비슷합니다. 뭘 알아듣고 끄덕끄덕 이러는 거예요. <laughs>
<laughs> 네, 네, 제 고향도 그래요. 아, 논도, 논 많아요.
아, 눈 많고 소 있고.
아, 소도 많고.
어쩐지 하리 씨가 저랑 뭔가 좀 코드가 맞는다 했더니, 아, 촌사람 촌사람이네.
네, 존년, 존놈.
아, 촌년 촌놈. 아니 이제 한국말 왜 이렇게 잘하는 거예요? 촌년 촌놈을 어떻게 알지? 와, 우리 호이안 올드타운, 예, 거기 어떤지 한 번만 볼까요? 이 걸어다니는 사람도 한 명도 없고. 근데 더 중요한 건 뭔지 알아요?
네.
저희 지금 다낭에서 호이안까지 우리 3시 출발했는데 1시간 걸렸어. 아니, 너무 천천히 가는 것 같아.
아,
여기가 호이안 올드타운 들어가는 곳인데 막아놓지는 않았네요.
아무도
예. 근데 아무도 없어요. 와. 여기가 투본강 줄기. 와, 물 엄청 많이 빠졌다.
어, 와, 아, 진짜.
예, 물이 거의 없어요. 예, 여기가 이제 야시장 들어가는 입구인데 사람이 한 명도 없네. 그냥 오토바이가 왔다 갔다 하고 그냥 사람 사는 동네가 돼버렸어요. 호이안 올드타운을 이렇게 자동차 타고 들어왔네.
괜찮아요.
응, 괜찮네. 사람이 없으니까.
막으면 돌아가면 돼요.
막으면 돌아가면, 아, 역시 좋아. 제가 이 무대 보거든요. 근데 여기가 야시장.
네.
야시장인데 와, 아무것도 없네. 야, 여기가 내원교.
물이 없어.
2만 동짜리에 나오는 내원교.
물도 망했어요.
볼까요? 잠깐만요. 네. 우와, 물이 다 빠졌다. 냄새 조금 나요. 냄새가 좀 나네요. 내원교.
와도 재미가 없을 것 같아요.
재미 하나도 없어요.
상점들이 문을 다 닫았어요.
저 똑같아요. 절. 네, 조용해서 똑같아요.
아, 절이랑 똑같다고. 아, 맞다. 그런 느낌이다. 이렇게 조용. 와. 맞아. 덕분에 오늘 호이안 잘 봤어요. 저희 이제 다낭 갈까요?
네.
예. 고고고.
1시간.
4시 10분에 출발하는데 5시 50분 만에 갈 수 있을까요? 분명히 이 구글 맵에는 한 45분 나올 텐데 아주 속도 지켜가면서 가도 모르겠습니다. 5시까지 도착할 수 있을지. <laughs> 한번 가볼게요. 하리씨, 올라올 때는 공사를 안 하네요.
네. 네. 네, 없어요.
신기하네. 그러니까 호이안 다낭을 벗어날 때만 뭐 이렇게 신고서를 하고.
네. 저도 지금 알아요.
그러니까
예, 저번에 봉쇄할 때 그거 있어. 두 번 다.
그렇죠.
네.
갈 때 올 때 다 있었죠.
네.
근데 지금 아우, 수고 많았어요 진짜로. 이게 우리 몇 시에 도착했냐. 여기 모나체 아파트 왔고요. 여기 지금 도착 시간은 4시 53분. 우리가 4시 10분이니까 42분 걸렸네요. 43분. 아, 원래 이게 맞는 거예요. 아까 갈 때 1시간 걸리고 좀 이상했어. 아, 우리 검역하고 하긴 했지만. 어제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네.
갈게요.
네.
아, 내일 또 봬요.
수고하셨어요.
예, 안녕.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